3월 15일 사순 제3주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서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시카르라는 사마리아의 한 고을에 이르셨다. 그곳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 길을 걷느라 지치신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정오 무렵이었다. 마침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기르러 왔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주님은 피곤하지만 많은 영혼들을 위해 피로를 이겨내고자 하십니다. 그 와중에 만난 사마리아 여자와의 대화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분은 목이 말라 물을 마시고 싶어 하시면서도 우리 각자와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고을에 가 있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어떻게 유다 사람이면서 사마리아 여자인 저에게 마실 물을 청하십니까? 사실 유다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느님의 선물을 알고 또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너에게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그에게 청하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물이 인간의 삶에 필수적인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물은 영적인 갈증을 만족시킵니다. 모든 사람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유다인이 아닌 여자, 또한 죄인인 여자에게 물을 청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누구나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러자 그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저에게 주십시오. 예수여, 우리는 영혼을 채우는 사랑을 갈망합니다. 영원한 사랑을 원합니다. 다른 것들은 망각 속으로 사라지지만 사랑만큼은 영원합니다. 예수여, 다른 것들에 제가 주의를 집중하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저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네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아, 내 말을 믿으라. 너희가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하느님을 기쁘게 하는 숭배는 사람의 마음속에 나옵니다. 우리가 주일 미사에 참석하는 이유는 누군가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아버지를 숭배하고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 여자가 예수님께 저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께서 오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분께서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시겠지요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 앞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자신을 메시아로 계시하셨습니다. 하느님은 신비들을 지혜로운 자들에게 숨기고 단순한 이들에게 밝혀주셨습니다. 저도 당신과 대화할 때 단순해지고 싶습니다. 주여. 그 고을에 사는 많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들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이 한 말 때문이 아니요. 우리가 직접 듣고 이분께서 참으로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알게 되었소. 아멘.